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는지, 내 스토어가 진짜 이대로 괜찮은지 이런 의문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든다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초보 셀러 대표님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구좌는 바로 여기. 하루 오 분씩만 딱 투자하셔갖고 네이버 보세요. 하루에 딱 오 분입니다. 그 감을 이제 그대로 내 상품에 입혀서 만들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이건 마치 진짜 정답지를 보면서 문제를 푸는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돈블링입니다. 스레드가 하도 핫하다고 해서 저도 얼마 전에 한번 시작을 해봤습니다. 의외로 스토어 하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시더라고요. 다양한 글들이 많이 올라오긴 하지만 대부분이 이제 자기 스토어로 유입을 유도하거나 서로 알림받기 품앗이 목적이 크더라고요. 그런데 스레드의 좋아요가 아무리 많이 박히고 알림받기 품앗이를 적극적으로 한다고 해서 이게 매출로 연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잘하고 계신 분들이야 추가 유입을 위해 이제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건 너무 좋지만 대부분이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죠. 스친이라고 하죠, 스레드 친구. 그분들 스토어를 모두 들어가서 보지는 못했지만 매출이 영 원이에요. 주문이 안 들어와요. 막 이렇게 올라오는 글들을 보니까 아마 이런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고민 고민 끝에 소싱에서 힘들게 등록까지 하고 광고까지 이제 집행을 해봤지만 결과는 매출은커녕 유입조차 없는 현실을 마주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해하고 계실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제 유입을 만들어내고 진짜 매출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지, 혹시 우리가 모르는 비법이 따로 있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제가 오늘 그 비밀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 또한 현재 브랜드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 현업 셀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방법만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남들이 여기서 이렇게 하니까 스토어 방문자가 늘더라, 저렇게 하니까 상위 노출이 되더라, 이런 쓸데없는 거에 그만 팔랑거리시고 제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거 꼭 기억하시고 실행해 보세요. 하루 방문이 막 몇천, 주문 건수도 몇백, 많게는 뭐 몇천까지 되는 스토어들이 남몰래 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신상특가, 최저가 도전, 보장특가, 무적특가, 주말특가, 원풀딜, 브랜드데이, 슈퍼세일위크, 신상위크, 라이징위크, 더 보장데이, 블루밍데이즈, 라이징템, 뭐 강세일, 선물대첩, 쇼핑페스타 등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이게 다 뭐냐? 네, 바로 매출로 직결되는 노출 구좌들입니다. 심지어 돈도 들지 않습니다. 스토어를 운영하면서 이 중에서 다섯 개 이상 내가 들어본 적이 없다. 그럼 반성하셔야 됩니다. 상품을 등록하고 에스에이 광고죠. 파워링크나 쇼핑 검색 광고만 집행하면서 매출이 안 나온다고 투덜대셨던 분들 오늘 집중하세요. 물론 취급 상품 카테고리나 브랜드 스토어, 뭐 윈도우 입점, 도착 보장 여부에 따라 참여 조건이 결정되긴 합니다만 이런 거죠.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스토어에서 유입과 매출을 낼 수 있는 통로가 이렇게 열 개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 선을 통과하면 매출이 일어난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초보 대표님들은 이미 포화 상태인 검색 광고 통로 앞에 줄을 서 계신 것과 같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면 바로 매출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남들이 여기 다 줄을 서고 있으니까, 남들이 이게 정답이라고 다들 말하니까 언젠간 내 순서가 오겠지, 매출이 나겠지 하면서 하염없이 줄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개중에 성격이 좀 급한 분들은 이제 암표를 사죠. 광고에서 암표가 뭐죠? 네, 그렇죠. 입찰가. 입찰가에 웃돈을 주고 새치기도 해보지만 팔고 나서 실질적으로 수익 계산을 해보면 허탈한 마음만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를 했죠. 매출과 직결되는 통로로 남들보다 앞서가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행사 및 노출 구좌 정보는 어이없게도 우리가 매일 보는 판매자 센터 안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너무나 가까운 곳에 있었죠. 우리가 들어와서 주문 확인하고 새로 고침만 무한반복하던 곳. 네, 바로 여기고요. 아주 가까운 곳에 있지만 여기를 눌러볼 생각들을 다들 안 하세요. 진짜 왜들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여덟 시 반이 조금 지났는데 방문자가 몇 명이죠? 네, 삼천 명이죠. 이 말은 뭐다? 셀러 오십만 시대에 정말 소수만 관심을 갖고 몰래 돈을 벌고 있단 말이겠죠. 여기 메뉴를 한번 보세요. 상품 카테고리별, 행사별로 이렇게나 많아요. 네이버에서 진행하고 있는 굵직굵직한 행사부터 자잘한 것들까지 웬만한 정보는 여기에 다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미루실 핑계를 찾고 계실 거예요. 지금 당장 내 스토어가 준비가 안 되어 있거나 판매할 상품이 없는데 나중에 해야지, 뭐 지금 나랑은 뭔 얘기하면서 미루려고 하고 계실 거예요. 그쵸? 다 보입니다. 당장 조건이 안 되더라도 본인이 취급하고 있는 상품 카테고리에 맞춰서 보실 수는 있잖아요. 그냥 보는 건데, 어, 그 보시면서 어떤 스토어들이 행사에 선정이 되고 내가 속한 상품군에서 진짜 잘 파는 경쟁사들은 어떤 식으로 스토어를 운영해 나가는지 최소한 이 정도는 보셔야 된다고요. 그래야 우리도 때가 됐을 때 저 사람들처럼 저렇게 할 수 있을 거잖아요. 언제까지 씨피씨에만 목을 메고 스레드에서 알림받기 앵벌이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초보 셀러 대표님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구좌는 바로 여기, 네, 블루밍 데이즈랑 쇼클립 데이 제한입니다. 쇼클립 데이는 씨앗 등급 판매자도 바로 신청이 가능해요. 이게 뭐냐면 선정된 판매자의 쇼클립을 이제 쇼핑 라이브 서비스나 이제 네이버 메인 서비스에 노출을 해주는 구좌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보이시나요? 라이브 메인에 걸리면 유입이 어마어마하겠죠. 이런 걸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놓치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이 다 이 구좌를 통해서 자신의 상품을 노출을 시키고 유입을 만들고 그 유입을 통해서 전환을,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놓치면 안 되겠죠? 여기 보면 선정된 스토어의 쇼클립 유알엘들을 다 기재를 해놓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네, 하나씩 다 들어가서 보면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지 선정이 될 수 있는지 감을 익히면 되겠죠. 그 감을 이제 그대로 내 상품에 입혀서 만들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이건 마치 진짜 정답지를 보면서 문제를 푸는 느낌이에요.
안 그런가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저도 마음에 드는 스토어를 찾으면은 직접 들어가서 봐요. 그 스토어가 상품을 어떤 식으로 curation해서 전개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거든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등급이 아무리 높은 판매자 스토어라고 하더라도 등록한 모든 상품이 다 매출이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전체 상품들 중에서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상품만이 이제 전체 매출을 견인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럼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상품은 뭐냐? 상품이 매력이 없다라기보다는 잘 파는 셀러가 충분히 고심해서 소싱한 좋은 상품이지만 이 판매자가 모든 상품에 똑같이 공을 들일 수가, 품을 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상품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십 퍼센트의 구색 상품들 중에서 잘 찾아보면요, 꽤나 괜찮은 상품을 발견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여기서 한 스텝 더 들어가면 상세 페이지 기획, 구성, 디자인 등도 보면서 다른 외부 유입 채널이 있는지도 한 번씩 유추를 해보는 거죠. 신기한 게 보다 보면 상세 페이지를 어떤 식으로 구성했는지만 봐도 어디서 유입시키는지 대충 감이 올 때도 있습니다. 뭐 여튼 이런 식으로 잘 파는 경쟁사들의 스토어를 집요하게 뜯어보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삽질하지 않고 매출이 나는 지름길로 바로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나름 한다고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매출이 그만큼 따라오지 못해서 네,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포기할까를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는지, 내 스토어가 진짜 이대로 괜찮은지 이런 의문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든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하루 오 분씩만, 하루 오 분씩만 딱 투자하셔갖고 네, 여기 네이버 쇼핑 파트너 블로그 보세요. 하루에 딱 오 분입니다. 매출 내고 싶으시잖아요. 돈 벌고 싶어서 쇼핑몰 시작했다면서, 성공하고 싶다면서 하루에 오 분 투자 못할 거면 이 사업 접으셔야 됩니다. 하루 오 분씩 한 달만 꾸준히 보세요. 이거 꼭 약속합시다, 여러분. 본 사람은 나는 봤다고 그냥 영상 밑에 댓글을 다세요. 한 달 동안 꾸준히 봐야 되는데 뭔가 의지가 약해질 것 같다. 그러면 나와의 약속이다 생각하시고 매일 보고 매일 댓글을 한번 달아보세요. 그래서 내가 며칠이나 봤는지 한번 나중에 체크해 보시면 되잖아요. 한 달간 이렇게 잘 파는 셀러들을 꾸준히 보면서 집요하게 뜯어보고 분석하면서 그렇게 파악된 패턴을 가지고 우리도 행사 신청도 한 번씩 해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매일매일 해야 될 일들이 정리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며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방향이 또는 길이 선명하게 그려지실 거예요. 한 달 동안 빠짐없이 보고 분석하고 영상 밑에 댓글까지 달아주실 분은 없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스토어의 방향성이나 길을 찾지 못했다면 제가 그분 스토어 일 대일로 진짜 진지하게 봐드릴게요. 좀 라이트하게 이제 영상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촬영하다 보니까 영상이 좀 잔소리처럼 되었는데, 제가 진짜 스레드를 시작하고 거기에 올라오는 글들을 다 봤어요. 그 매출이 영 원이에요. 진짜 주문이 안 들어와요. 유입이 없습니다. 뭐 제 스토어 와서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글들을 보다 보니까 예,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조금 앞섰고요. 어떤 게 중요한지를 좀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리고 다들 잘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나온 진심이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돈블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